사랑하는 씨티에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정교회를 섬기고 있는 설동욱 목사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사 절로 이십팔 절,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로 이십일 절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갈등과 화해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갈등은 칡과 등나무라는 뜻입니다. 칡의 줄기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감아 올라가고 등나무 줄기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감아 올라갑니다. 이처럼 칡과 등나무가 서로 얽히듯이 까다롭게 뒤엉켜 있는 상태를 나타내는 말이 갈등입니다. 다시 말하면 정신 내부가 틀려서 서로 충돌하기에 결국 둘 다 죽는다는 뜻입니다. 그야말로 갈등은 우리 삶 깊숙이 들어와 있는 현대인의 고질적인 문제이기도 합니다. 지금 우리 기독교는 본질로 가야 할 때입니다. 신앙의 본질에서 벗어나 자본주의 속도에 편승해 오다 보니 돈이 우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사실 돈이 없으면 선교도 할 수 없습니다. 인류 역사 이천 년을 이야기할 때 기독교를 빼면 서양의 사회, 문화, 역사를 말할 수 없습니다. 물신시대에 교회가 세상과 다르지 않아서 문제가 된 것뿐입니다. 저는 코로나 사태를 통해 함께 아프지만 이 고난의 시간을 통해 우리 개신교가 반드시 새롭게 회복될 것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 순수해져야 하고 예수님의 마음이 머물러 있어야 합니다. 영국의 시인 월리암 블레이크가 순수의 전조라는 시에서 말한 것처럼 우리는 한 알의 모래에서 세계를 보고 한 송이 들꽃에서 천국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와이의 한 병원에 범죄자, 정신질환자를 수용하는 병원이 있었습니다. 이곳은 너무 흉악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서 모든 사람이 꺼리던 병원이었습니다. 어느 날 휴렌 박사가 그 병원에 오면서 심리치유로 대성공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 치유법은 정화 클리닝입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이 말을 끊임없이 자신에게 반복합니다. 그러다 보면 마법같이 마음의 평안함이 찾아오게 되고 자신의 오류를 정화하고 자신과의 화해를 이루어내는 것입니다.
이 말은 그야말로 천국의 언어입니다. 사실 갈등은 관계 속에서 오는 문제입니다. 특히 요즘 시대에는 가족 간에도 엄청난 갈등을 빚고 있습니다. 가장 가까운 사람들이 나를 힘들게 하지 나와 별로 상관없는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사람은 사회적 존재라 관계를 끊을 수 없기에 지혜롭게 갈등을 화해로 이끌어야 합니다. 에덴 동산 선악과 사건을 통해 보더라도 우리 인간은 아담의 반역으로 태어났습니다. 그야말로 태어나면서부터 하나님과 갈등을 빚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려면 반드시 중재자가 필요했습니다. 죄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려고 하면 반드시 짐승을 잡아 피를 제단에 뿌려야 일시적으로 죄가 덮어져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죄의 값이 사망이었기 때문에 죄를 덮지 아니하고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스라엘에는 피냄새가 그칠 줄 몰랐습니다. 만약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화목제물이 되셔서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았다면 지금도 우리는 그렇게 짐승을 잡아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화목제물이 되셔서 하나님과 우리의 중재자가 되셨기에 우리는 믿음의 증거로 자유로울 수 있는 것입니다. 가족과의 단절은 고독과 대결을 가져오고 살인과 전쟁도 가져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평안하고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한 절대적인 것이 화해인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가인과 아벨이 갈등으로 화해하지 못하고 살인을 저지르는 일이 생겨났습니다. 갈등에서 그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야곱과 에서는 극적으로 화해를 이룬 사건입니다. 그래서 살인을 면하게 되었습니다. 갈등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기도로 풀어야 합니다. 야곱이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고향 산촌으로 돌아가라 말씀하셨고 에서의 마음을 녹여주셨습니다. 화해의 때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화해를 위한 하나님의 타이밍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화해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예수님이 화목제물로 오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끊어진 고리를 예수님이 이어준 것이 십자가입니다. 미켈란젤로의 천지창조를 보면 하나님의 손끝과 인간의 손끝이 닿을락 말락 그렇게 그렸습니다. 그 손끝을 연결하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어디에 가든지 화목하게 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십자가의 믿음입니다.
화해, 너무나 중요한 말입니다. 갈등을 화해로 이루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